김문수가 모든 통근자들에게 축복인 이유.
1996년 김문수가 처음 출마한 부천 소사. 보수정당의 대표적 자갈밭으로 꼽히는 그곳에서 김문수는 출근하는 직장인들의 표를 얻기 위해 지옥철 대통령도 타봅시다 라는 구호를 외칩니다. 그 결과 김문수는 부천 소사에서 거의 불가능한 승리를 일궈냅니다. 김문수는 당선 이후 끈질긴 노력 끝에 실제 건설부 장관으로부터 경인선 복복선 완공 약속을 받아냅니다. 김문수 경기도지사 시절 서울버스와 경기버스는 지금처럼 환승 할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경기버스를 타고 퇴근하는 사람들은 버스비를 두 번 내야 했습니다. 김문수는 이 문제에 소극적인 코레일과 서울시를 집중 설득했고 결국 2년여 만에 광역버스를 포함한 모든 버스를 카드 한 장으로 탈 수 있는 환승 시스템을 완성합니다. 김문수의 진짜 도전은 GTX입니다. 토지 보상비가 전혀 안 드는 지하 깊숙한 곳에 고속철도를 만들어 아침부터 지치고 힘 빠지게 만드는 출근길을 더 빠르고 더 쾌적하게 만들겠다는 궁극의 구상. GTX는 10여 년이 지난 오늘 이제 하나씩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의 본분은 국민에게 돈을 퍼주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시간을 아껴주는 것입니다.